팔 강은 quarterfinal, 사 강은 semifinal, 이 강은 final이라 하는 건 알겠는데 십육 강은 준준준결승이랑 삼십이 강인 준준준준결승은 영어로 무엇인지? 월드컵 같이 조별 경기하는 대회에선 삼십이 강을 그룹 어쩌고라고 하던데 그런 거 말고 올림픽 같은 곳에서 삼십이 강부터 일 일 토너먼트 하는 경기 있죠? 그런 경기서 삼십이 강, 십육 강을 영문으로 어떻게 표기하는지 가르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샵 round of 십육, round of 삼십이라고 표현합니다. First round, second round라는 의견에 관하여 예컨대 월드컵의 경우 first round와 second round라는 말은 그룹 매치로 치러지는 전반 경기와 토너먼트로 치러지는 후반 경기를 구분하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second round에는 round of 십육, quarter finals, semi-finals, final이 모두 포함됩니다. 만약 처음부터 그룹 매치 없이 토너먼트로만 치른다면 first round, second round를 구분할 것도 없습니다. 질문자는 삼십이 강부터 일 일 토너먼트 하는 경기의 경우 삼십이 강전과 십육 강전의 표기를 질문한 것입니다. 아래 그림을 확인하시죠. 이천이 피파 월드컵 Korea Japan game schedule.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